안녕하세요, 리얼 V 브이아이엑스 빅스입니다. 여러분 Merry Christmas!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여러분 따뜻한 성탄절 되세요.
라비와 함께 크리스마스 보낼까요?
커플분들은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Wow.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어. 여러분 따뜻한 성탄절 보내시고 모두 모두 Merry Christmas입니다. 지금까지 리얼 V 브이아이엑스 빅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배를 타고
달릴까 말까
상쾌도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여러분 Merry Christmas!
네.
루돌프도 있네요.
네.
어?
아, 왜 코?
근데 코가 있네.
아!
이렇게 빅스티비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근데 우리 진짜 끝나고 나가서 놀자.
안 돼, 레오 아프잖아. 너네 그리고 감기 걸리면 어떡해. 우리 이제 중요한 일이 있잖아요.
아까 형이 놀자 그래놓고 나한테 갑자기 이렇게 얘기해요? 어이없네?
저 이제 중요한 일 있잖아요.
뭐가요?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와, 오늘이 드디어 크리스마스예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여러분, Merry Christmas!
여러분 Merry Christmas입니다. 저희 빅스 이제 손바닥 티비도 끝났고 저희 빅스가 너무 보고 싶으시죠?
네, Merry 크리스마스. 끝났어요. 네.
빅스 티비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여러분.
네, 빅스티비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따뜻하게 보내시고요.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네, 감기도 조심하시고 여러분 몸 건강히 저희 빅스와 크리스마스 그리고 이번 연말 함께 보낼 수 있도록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네. 콧물 조심하세요. 콧물.
네.
지금까지 리얼 V 빅스티비!
예!
안녕하세요, 리얼 V 빅스티비입니다. 네, 저희 빅스가 저희 팬분들에게 실내에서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없어서 이 광경을 찍으러 제가 직접 몰래 나왔습니다. 짜자잔! 짠! 오, 나도 이거 탈 줄 아는데. 사실 제가 운동신경이 좀 좋아가지고 썰매를 타고 기도하다 짠! 야외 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야외에 이렇게 멋진 풍경이 있다는 거를 팬분들이 모르면 안 되니까.
안녕!
아, 나 촬영하고 있는데. 혁군과의 혈투를 이렇게 끝나, 끝내고 이렇게 흰 눈을 보니 갑자기 무슨 노래가 생각나네요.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
달려라!
아오!
개추워.
아, 이렇게 하나 둘 셋 짜자잔.
의사소통.
아, 이거 해서 보여드려야 돼.
트리, 아 이거 뭐야 이렇게 생겼어. 네, 아직 이렇게 안 트리 같지만 이렇게 여러분들
우와, 나트리.
옥수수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어, 옥수수다.
깻잎 깻잎. 네, 이렇게 트리를 예쁘게 꾸미는 걸 같이 하려고 이렇게 모였어요.
와서 일해, 와서.
아, 알았어, 갈게.
트리 뽑았어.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
아이고, 잘 뽑는구만.
같이 해 좀.
오!
자, 그러면은 시작!
아따 이거. 아이고.
그러면은 시작.
사섬 이거 뜯어, 사섬.
야, 이거 다 짐이다, 짐. 다 쓰레기야, 쓰레기.
야, 이거 오, 오양맛살 그 있는 거 같네.
이거 그냥 만들어진 걸로 사다 주지.
루돌프 사슴 코는
캔코!
코.
매우 반짝이는 코.
캔코!
켄이 코가 커.
캔코!
켄코.
캔코!
캔코.
Just can't control.
Just can't control.
어.
Just can't control. Just can't control.
어, 됐어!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돌아 빨리 돌아 돌아.
돌아야 돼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어, 왜 돌아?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아, 야, 잠깐만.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왜 도는 거야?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여러분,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Merry Christmas.
어, 크리스마스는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보내시길 바랍니다. Merry Christmas. 별빛 사랑해요.
네, 여러분 크리스마스 때 이제 올 한 해 잘 정리하시고 가족들이랑 사랑하는 사람이랑 아주 좋은 시간 많이 많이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Merry Christmas.
사랑하는 사람과 따뜻한 크리스마스가 되길 바랄게요. Happy Christmas.
아, 추워. 네, 여러분, 이번 크리스마스는 행복하고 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특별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Merry Christmas.
컨디션에 챙겨줘야게 고마운 친구. 나도 나도 오늘 한잔 하려고 한주 하려고 이렇게 털을 이렇게
와, 가슴, 가슴 털 봐.
우와, 이게 뭡니까?
가슴에 심었어.
이게 뭐죠?
아야.
우와.
아야.
이게 뭐예요?
심으세요.
네, 저희가 또 이렇게 크리스마스에 이렇게 모인 만큼 또 그냥 이렇게 모인 이유가 아닙니다. <laughs> 아, 하지 마요.
오, 귀여워.
흰 눈썹 자랐어요.
오, 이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오.
아, 이거 뭔가 했네.
여기 코, 여기 턱이구나.
아, 어, 근데 여기 입이 있는데?
아, 그거 가슴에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였네.
Merry Christmas.
이제 다음 산타를 골라주세요.
오, 뭐야?
오케이, 비주얼 산타.
골라서 줬는데?
야, 나는 할머니고 왜 얘는 비주얼 산타야? 나도 같이 연기하는데.
본인이 비주얼 산타예요?
바꾼 다음에 똑같은 거 주는데?
<laughs>
바꾼 다음에 똑같은 거 주는데?
똑같은 거 주네.
이 친구가 십칠 년 동안 이렇게 약간 위장.
어디서 장난질이야?
아이고, 걸렸네.
내가 샤오미 모르죠? 자기야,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
그게 아니.
시작.
아, 할머니.
잘한다.
와, 잘한다.
아, 오케이, 좋았어.
켄 형이 다 살리네.
애털람 애털람.
근데 여기가 빨간 거예요? 약주하신 거 아니에요?
Merry Christmas.
아이고.
Merry Christmas.
넘어가 넘어가 빨리 빨리 빨리.
둘, 셋.
Merry Christmas.
뭐야, 어디 허리 아픈 거야? 요통? 뭐야? 역시 이건 불가능한 거다.
어, 아.
오.
가장 불가능한 거다.
쥐약이다, 쥐약.
진짜
이 가슴털부터 밀는 게 어때?
하나, 둘, 셋.
누나!
아이고.
누나를 위해 준비했어. 자,
털은 뭐야?
이런 거 좋아해? 누나, 이런 거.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하나, 둘, 셋.
오. Merry Christmas.
박력!
하나, 둘, 셋.
야이 삐! 삐!
어, 방송 안 나간다 이거.
Merry Christmas!
빅스티비가 그래도 욕은 안 된다.
야, 널 그렇게 가르쳤냐, 이 자식아.
말해라.
사실 돌이켜보면 굉장히 이천십오 년 한 게 많더라고요. 이별 공식도 그렇고 엘알도 그렇고 사슬도 그렇고 어, 빅스로서 그리고 빅스의 유닛으로서 이런 활동들도 했고 음, 팬분들 만나면서 콘서트도 했고 되게 다양하고 즐거운 추억 많았는데.
아, 어, 하트처럼 잘 보인다.
우와, 진짜로.
어.
Merry Christmas.
여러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와, 엄청나다.
뭐야?
아, 그러니까 아. 뭐야? 아, 알았어, 알았어. 그거, 아, 그거 어색하면 알 수 있어. 어린 시절 산타클로스를 믿었나요?
근데 솔직히 어린 시절이 기억이 잘 안 나요. 산타클로스를 내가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언제까지 기억이 나죠? 어린 시절이?
저는 한 두 살 때쯤에 지원이 태어났던 건 기억나요.
두 살?
진짜 그날이 기억이 나는데 그날이 기억나는데 그 딴 게 다 기억이 안 나.
네. 네.
네,
네, 어렸을 때부터 믿지 않았다.
아, 그건 모른다 라고 답변하고 싶습니다.
아씨. 아! 예, 이상해. 예, 예, 바꿔, 엠씨 바꿔.
솔직히 아니, 어, 아, 엄청 솔직하게, 어, 아, 엄청 솔직하게 답변하고 있는 걸 정말 정말 솔직하잖아요 지금.
야, 아마 너 아마. 너, 너 할래? 이상해. 이상하다니까? 질문 이상하게 대답해. 아, 올해 크리스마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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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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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폴라 익스프레스 알아요? 영화?
알죠?
그게 뭐야? 그게 뭐야?
폴라 폴라 익스프레스라는 영화야.
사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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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인데 무슨 내용이야?
애니 영화인데 크리스마스에 막 성탄절에 기차에서 막 어쩌고 저쩌고 하는 영화인데.
그것도 기억이 안 나지? 야! 씨!
근데 근데 그걸 본 그걸 본 기억이 나.
야! 와! 야! 너 안 되겠다. 너 올해 크리스마스에는 뭘 할 건지 내가 정해줄게.
이거 카톡 이모 카톡 이모티콘 이거 알아?
아, 필요 없고. <laughs>
멤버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트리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
멤버들이랑 같이 함께.
음, 음, 재밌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만들어봤잖아요, 우리.
그러니까.
네, 다치지 않고 저희 어, 크리스마스 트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어, 다음 질문으로 이제 그쵸.
한번 만들어 보자. 조그마한 거 사가지고.
자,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네, 올해 네, 올해 이제 크리스마스에
약속, 약속. 여기서 방송에서 약속했어? 그럼 이거는 진짜, 이건 진짜, 진짜
스피드 진행인가요?
뭐 할 거 없나요?
찍어야 되는 거야?
스피드 퀴즈인가요?
어?
올해 크리스마스에 뭐 할 거예요?
이거는, 이건 진짜 찍어야 되는 거야?
스피드 퀴즈인가요, 이거?
약속했기 때문에.
찍었습니다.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찍었어요.
아, 뭐야 얘는. 어, 난입하지 마. 나 인터뷰 중이잖아.
너 좀 귀엽다.
어? 엠씨, 엠씨 휘둘리지 마, 엠씨.
아, 뭐야, 어, 몸에, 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옛날에 저랑 눈사람 만들었던 기억나요?
그때가 기억나죠?
걔 이름 뭐예요?
걔요?
네.
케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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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넨스. 아, 괜찮은데?
케넨스. 오케이, 케넨스.
케넨스? 자, 이렇게 저희가 케넨스 같이 해줘야지.
네.
하나, 둘, 셋.
케넨스.
케넨스 만들어봤습니다. 네. 케넨스 기억나죠?
네, 케넨스 기억나죠? 케넨스 인기 대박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럼요.
네.
삿포로에서 이제 팬분들이 심지어 찾아가고도 했었어요.
그쵸. 걔 지금 지금 거의 뭐 슈퍼스타 됐을걸요?
삿포로의 명물이 되었다고요.
지금?
녹았어요.
녹았어요?
음.
아, 녹았다니 정말 너무 슬프네. 네, 아무튼 멤버들과 그러면 뭐 할 거예요? 그래서 뭐 할 거냐고!
같이
대답을 해야지! 아까부터 질문만 하고 그래!
내가 대답했잖아.
네, 아까 우리랑 트리 만들자고.
같이 트리 만들자고 얘기했잖아요.
아, 트리 만들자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크리스마스 때 우리 다 같이 그러면 이제 트리를 만드는 걸로 <laughs> 하고. 네.
내가 처음부터 트리 만들자고 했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게 그러니까 뭐 할 거냐요?
왜?
그게 이제 말해준 거구나.
그래요. 같이, 같이 트리 만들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빅스티비 이제 또 저희가 마지막 이제 주자로 어, 레오 형을 인터뷰를 하게 되었는데,
또 하필 얘랑 하게 돼서 되게 기쁩니다.
크, 제가 지금 마음의 무게와 이 짊어진 짐이 정말 무겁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막내이기 때문에 제가 형이라는 짐을 <laughs> 지지 않았나.
멋짐.
<laughs> 어머, 어디서 이상한 걸 배워가지고. 나에게 크리스마스란, 레오에게 크리스마스란?
크리스마스란 어, 따뜻한 날.
따뜻한 날.
네, 마음이 따뜻한 날.
마음이 따뜻한 날? 네. 왜요?
하, 그냥 마음이 따뜻한 날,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있을 수 있, 있는 날이니까.
음, 알겠습니다. 이제 또 어린 시절 산타클로스를 믿었나요?
네, 저는 그 머리맡에 아빠 양말을 놔뒀는데 양말이 조금해서 그런지 항상 선물을 안 주셔서 크리스마스에 산타는 없었습니다.
아, 이 형 재미없어.
하루 이틀이요.
호호호 여러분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 요, 요.
나중에 후회할 거죠?
아 이거 어디다 놔?
가려드려, 가려드려.
사실이야.
오, 야, 이동식이야?
라라라라라.
너가 네가 드니까 아이스크림 같아.
형 이거 한 번만 들어주면 안 돼?
이 형, 이 형 집에 보내자. 이 형 집에 보내자. 야, 이거 이 형 집에 보내.
진심처럼 느껴지는 게.
형 이렇게 만들면서 노래가 없으니까 형 그냥 노래 계속.
어, 형 비지엠 좋다.
그치?
어.
오케이.
아, 그럼 내가 내가 얼마 얼마 전에 본 경험담을 얘기해줘?
어쩌다
형 타자 치는 소리 들었는데 사진 찍을까요 우리? <laughs> 자, 하트 하세요. 이러면서.
와, 대박. 형 거기서도 리뷰를 하네.
하트 하세요. 언제 찍을까요? 이러면서.
뭐야? 울어 울어 울어. 아니 내가 아 근데 진짜 어쩌다 한 번씩 게임을 하긴 하는데 왜냐면 집에만 있으니까 할 게 없잖아. 그래서 게임을 하는데 <clears throat> 어제 마침 이제 다 같이 이제 파티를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였어. 그래서 아, 깬 거야. 깨기가 힘든 거였거든. 근데 그때 이제 마침 홍빈이가 방을 들어온 거지. 그때 그래서 깬 기념으로 사진 한번 찍을까요? <laughs> 이거 했는데 얘가 그거 봐가지고
와, 현실이야 그럼. <laughs> 뭐야, 진짜야? 어, 사진 어떻게 찍는데?
포장 포장 안 했어. 포장 안 했어. 스크린샷.
스크린샷.
에프 십이.
그럼 뭐 캐릭터, 캐릭터끼리 찍는 거야 이렇게?
내 거 아니, 내 거, 내 건가?
내 거 뭐, 누구 거? 과연?
아! 저 레오네.
오!
와, 기분 제일 좋아.
엔.
아, 이거 진짜 기분 제일 안 좋아.
이거는 맞힐 순 없고.
아니요, 이거, 이거는 근데 진짜 재능 기부한 거예요.
오케이, 이거는 어쨌든
것 같아. 뭔가.
내 거 아니야.
아!
아, 괜찮다.
어. 라비가 물.
야!
어?
만 원 이하인데 왜 이천 원이야?
만 원 이하잖아. 만 원 이하잖아.
아,
팔천 원, 팔천 원.
어, 만 원 이하잖아.
팔천 원.
어? 내 주머니에 있지. 무슨 소리야. 만 원 이하잖아. 어?
자, 다음 홍빈 선물.
아니 그래서 이게 뭔데?
이게 뭐예요, 그래서?
뭔데?
이용권이고요. 여기엔 자그마치 구천구백 원이 들어있습니다.
아, 있네. 아, 있네. 커피 두 잔 정도.
두 잔 정도는 마시죠.
오케이.
두 잔이나.
어, 좋네. 나 그냥
안 겹치네 하나도? 긍정의 한 줄 누구야?
오 대박 내 거.
이거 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너가 할 거야지.
잠깐만.
내고 가라 그래가지고.
이재관, 이재관, 재관이 형 이름 써있잖아.
그래서 가족이 다 같이 읽는다고 이제 가족들이 같이 읽는데.
아, 형 이름 써있잖아.
내가 진짜로 육천오백 원 주고 가져왔어 진짜.
아.
야, 너 밖에 좀 돌아다녀야겠다. 야, 야 밖에 좀 돌아다녀야겠다.
라비는 만 원 줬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거 산 거잖아 지금.
어.
내가 이거 지금 쟤한테 산 거잖아. 캐롤 한 소절 부르면서 네, 초를 불도록 해보겠습니다.
엔딩 엔딩. 아니요, 파이팅. 아, 뭐예요?
짜! 기운 빠져. 기운 빠져. 빨리.
왜 이래 이거?
아, 손 뒤어, 손 뒤어, 손 다른 걸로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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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뒤어, 손 딘다고.
야, 네가 더 아프게.
손 딜게 그냥.
더 마실래?
아니 뭐해?
아, 그러면 달아서 안 돼. 다른 걸로 해야 돼.
아!
야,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깝다, 손.
너무 가까워. 손 뒤어, 손 뒤어.
아니 그 손 말고 오른손.
그렇게 하면 풀어지지.
아이고 진짜.
아, 줘봐.
어.
겁도 많으면서.
하나, 둘, 셋.
빅스 스타라이트 Merry Christmas.
아, 뭐야?
혼자 혼자 붙이고.
야, 근데 그 뭐냐, 야, 크리스마스 선물은 나야, 기어 일루나.
각자 소중하신 분들과 함께 크리스마스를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에 형 뼈가 있다.
야, 각자 소중한 분들이라니. 서로 소중한 사람들이라서 지금 서로 함께 보는 건데.
서로 서로.
어떻게 그래? 다시. 자, 다시.
네, 저희
아, 제가 물렸어. 다시. <laughs> 시작.
네, 저희 스타라이트 여러분들도 본인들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저희는 이렇게 변함없이 항상 잘 재밌게 이야기하고 맛있는 거 같이 먹고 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거짓말이잖아.
<laughs> 여러분들도 이렇게 크리스마스에는 행복한 일들 가득하고 다들 웃으면서 재밌게 <laughs> 사랑 넘치는 크리스마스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스타라이트 Merry Christmas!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Ayo, G G! Ayo, G G! Hey, let me introduce myself. Here comes trouble. Woo! 따라해. Oh, oh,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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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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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너 잘났어 정말. 지금 뭔데 웃겨. 너무 컸대 센 거 아니. 나 보고 평범하단다 yeah. 그 남자 완전 맘에 들었나 봐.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넌 너무 예뻐지고 섹시해졌어. 그 남자 때문이지. 물어볼 뻔했다니까 너 바꾼 화장품이 뭔지. Oh, here comes trouble. Hey girl.
너 잘났다 정말. 너 잘났어 정말. Hey yo, stop. Let me put it down another way. I got a boy 멋진, I got a boy 착한, I got a boy handsome boy 내 맘 다 가져간. I got a boy 멋진, I got a boy 착한, I got a boy awesome boy 완전 반했나 봐. 아, 내 왕자님 언제 이 몸을 구하러 와주실 텐가요? 하얀 꿈처럼 내 품에 안아 올려 날아가 주시겠죠? 나 깜짝 멘붕이야. 그 사람은 내 민낯이 궁금하대. 완전 마음에 들어. 못 이긴 척 보여줘도 괜찮을까? 어, 절대로 안 되지. 그치 그치. 우리 지킬 건 지키자. 맞지 맞지. 그의 맘을 모두 가질 때까지 이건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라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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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밤이 새도 모자라 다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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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최고 관심사 다다. 내 말 들어봐. 그 아이 너네 알지. 좀 어리지만 속은 꽉 찼어. 어떨 땐 오빠처럼 듬직하지만 애교를 부릴 땐 넌 예뻐 죽겠어. I got a boy 착한, I got a boy handsome boy 내 맘 다 가져간. I got a boy 멋진, I got a boy 착한, I got a boy awesome boy 완전 반했나 봐. I got a boy 멋진.
우리는 원시시 앞으로도 원시시.
I got a boy 멋진.
내 숨결 다가와 어두워질 때 나는 이렇게 아프네. 돌아서지 못해. 손을 들어 난 freeze I'm a down. 나 차갑게 내줘도 괜찮아. 떠날 수 없어 chain up chain up. 무릎 꿇어 난 freeze I'm a down. 또 일어나줘도 괜찮아. 난 생각 없이 chain up chain up.
힘을 버려. 버려.
네가 가벼운 상처 넌 다 걷게 해줘. 세상 나만이 아는데 아는데 돌아올 수밖에.
메리 크리스마스!
어.
아, 제발.
메리 크리스마스!
스타일라이트만을 위한 선물이었어요. 스타일라이트, Merry Christmas.
유난히 또 기나긴 밤 달빛마저 삼킨 어둠 홀로 날 스치며 내게 스며든 너.
그 순간 딱 우리만의 시간이 멈춰. Just a minute, wait a minute, 숨이 멎어.
밤하늘을 뚫고 가자.
끝없이 여기저기는 떠돌다 말없이 자연스럽게 이끌려. Yeah, 오직 나만의 공기 그 안에 성큼 들어와 baby.
아무도 모르게 둘이 별을 볼 때까지 party.
Say two, One, two, three, four. 내 품속에 기대봐. 빛을 듯 복잡 황홀한 너란 그 내 눈에 막 띄는 별처럼 나만 할 수 있는 실호인 걸. 눈이 부시는 tonight
쏟아질 듯한
어디서든 나를 빛나게 하는 네가 나의 자신감이 돼.
넌 나만의 shooting shooting star shooting star 내 맘 가득 shooting shooting star 하늘 아래 점점 찬란한 너란 빛을 밝혀줘. 어디서라도 날 볼 수 있게 그저 환하게 넌 나를 비춰. 구름 속에 감춘 너를 하나둘씩 끌어내줘. Oh. 나를 빼고 다른 빛은 눈에도 안 차. Just a minute, wait a minute 곁에 내려서 어느새 내게 숨결을 불어넣어 미끄러지듯 투명히 머물러.
우주선보다 빨리 날아.
Yeah, 오직 너만의 나의 빈자리 채워 별자리처럼.
뭘 더 바라는 건 없어.
Say two,
영원히 그 자리에서.
one, two, three, four. 지금처럼 있어줘.
미칠 듯 벅차 황홀한 너란 You're my shooting star. 내 눈에만 띄는 별처럼 나만 알 수 있는 실호인 걸. 눈이 부시는 tonight 쏟아질 듯한 tonight.
어디서든 나를 빛나게 하는 네가 나의 자신감이 돼.
넌 나만의 shooting shooting star shooting star 내 맘 가득 shooting shooting star 하늘 아래 점점 찬란한 너란 빛을 밝혀줘.
어디서라도 날 볼 수 있게 그저 환하게 넌 나를 비춰.
별을 타고 날아다닐 거야. 다른 별을 합쳐 특별해질 거야. 어디를 봐도 또 어디를 가도 별이 보이도록 이 바닥을 갤럭시로.
널 향해 뻗어 손 닿을 수 없이 더 멀게만 느껴진 날들에 빛을 밝혀줘. 대답해줄래. 너를 잊지 말아줘. 미칠 듯 벅차 황홀한 너란 You're my shooting star. 내 눈에만 띄는 별처럼 나만 알 수 있는 실호인 걸. 눈이 부시는 tonight 쏟아질 듯한 tonight.
어디서든 나를 빛나게 하는 네가 나의 자신감이 돼.
넌 나만의 shooting shooting star shooting star 내 맘 가득 shooting shooting star 점점 찬란한 너란 빛을 밝혀줘.
어디서라도 날 볼 수 있게 그저 환하게 넌 나를 비춰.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메리 크리스마스 되세요.
Happy Christmas!